자, 이거 이번에도 어, 경험담 사연입니다. 어, 경험담. 우리, 우리 조소기업 베테랑 경험자이신 우리 리준선님이 어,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아, 이분 굉장히 꾸준하게 저한테 본인 경험담 사연을 많이 제보해 주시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 이분이 지금 어, 방송을 보시지는 않은데 나중에 녹화 방송 보시라고 일단 사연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연의 제목은 캐드 노예 탈출 후 캐드 꿀보직 경험이라는 제목입니다. 사실 저번에 제가 조소기업 이분이 캐드 숙식캐드 썰을 조소기업 숙식캐드 썰을 쓰셔가지고 상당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내용도 괜찮았고 그래서 이번에도 내용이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분 적어주신 내용들이 다 괜찮았거든요. 조회수도 나쁘지 않았고 반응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즐거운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이 년도는 정말 노예의 해였던 것 같습니다. 숙식캐드의 절망과 두려움으로 인해 혼란을 겪었지만 오히려 저는 멘탈 렙업이 되었는지 더 멀리 근무하기도 마음먹어 문어발로 여기저기 넣다 보니 운이 좋게 제철소 포스땡 아니죠 포스코 자회사에 합격하게 되어 보전팀 도면관리자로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이야, 야, 이 대단한 거 아니에요? 조소기업에서, 상조소기업에서 대기업 자회사 들어갔어. 사무직으로. 야, 신분 상승이 장난 아닌데? 복지는 모기업과 동일한 처우이며 월급만 조금 차이 나고 복지카드나 시, 어, 시설 사용 그 외에는 비슷합니다. 네 시간 지나 타지에서 왔지만 정말 편의시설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특히 백운마켓 이 층에 있는 삼성짬뽕은 진짜 제가 먹어본 짬뽕 중에 아직도 최고 일 순위입니다. 향수병이 생각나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무튼 입사하고 나서 한 달간 신입사원 교육을 했는데 너무 편했습니다. 확실히 대기업들은 기초를 매우 중요시하는 것 같습니다. 안전교육도 많이 아닌 직접 체험하는 프로그램도 있어서 신기했습니다. 교육기간이 끝나고 부서 배치받아 일을 하였습니다. 저는 애초에 한 명 뽑는 곳이어서 이미 갈 곳을 알고 있었기에 덜 긴장되었습니다. 오자마자 <laughs> 삼국전기 허저랑 똑같이 생긴 사수가 저를 반기며 <laughs> 케이에스 핸드북과 오토캐드 이천십이 책 하나 던져주고 그거나 봐라고 하고 자기 일하러 갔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계속 쉬운 일만 알려주고 남들에 비해서 너무 하는 게 없다 보니 오히려 제가 도와드릴 거 없냐고 물어봤지만 사수는 일에만 집중하는지 영혼 없는 말로 괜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였어요. 저의 직속 사수, 직속 사수를 제외한 다른 선배들이 전부 저를 꿀 빤다고 생각하고 맨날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봤어요. 물론 제 업무가 도면 치수나 바꿔주고 추가만 해주면 해주는 거라 제가 봐도 역대급으로 굉장히 쉬운 업무라고 생각해요. 주말 다 쉬고 칼퇴근하면서 이백오십 받다 보니 안 입고 업무가 봅니다. 그렇다고 제가 업무 시간에 인터넷 보고 그런 짓은 한 번도 안 했는데 말이죠. 헐! Yes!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야, 쪼기님 상남자네, 상남자. 아우, 사연 기분 좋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아우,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읽겠습니다. 야, 감동받으셨나 보네. 축하드립니다, 이지. 자, 한 달 정도 지나니 이제 눈초리가 아닌 트집 잡고 시비를 걸더군요. 사수한테 가서 진지하게 얘기했는데 사수는 지 일만 바쁜지 하나도 안 알려주고 도망가니 저는 오히려 사수가 원망스러웠습니다. 팀원들은 다 월급 루팡이라고 뒷담화하는 게 점점 원성은 늘어났습니다. 아, 이게 처음에 어렵지 나중에 하다 보면 괜찮아져요. 정말로 이럴 거면 왜 뽑았지? 생각만 계속 들었습니다. 입사 동기들 사이에서도 우리들은 다 석회 석회고 용광로, 용광로 가서 땀 삐삐 흘리면서 족빠지게 일하는데 넌 앉아서 개꿀 처빤다고 장난 아닌 진심으로 얘기하니 동기 회식 때 계속 불참하고 꺼려졌습니다. 두 달 정도 지날 무렵 어느새 직장 짜 따돌림이라는 말이 남일 같지 않게 내 일이 되어버렸어요. 제가 일을 잘못하고 실수한 것, 실수한 것에 대해 욕먹고 꾸짖는 게 아닌 그냥 저 사람은 우리랑 맞지 않고 불호이기 때문에 선을 긋고 싶어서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제가 노력을 안 한 것도 아니에요. 회사 직원들이 탁구다이가 있어 탁구가 인기가 많아요. 그래서 어울리고 싶어서 탁구도 한번 배워볼 겸 같이 칠라고 일부러 퇴근 시간까지 기다렸지만 그냥 투명인간 취급하고 쌩까고 가더라고요. 이때 정말 서러웠습니다. 그나마 옆부서 환경팀 대리가 그나마 저의 마음을 이해해줬는데 충격적인 말을 했었어요. 얼마 전에 그 일하던 대리가 교통사고 나서 병가도 공백이 생겨서 저를 땜빵으로 세운 거였다고 들었습니다. 그 얘기 듣자마자 사수한테 달려가 따졌죠. 사수는 어버버 하면서 또 도망만 다녔어요. 팀장한테도 면담도 해보았지만 오히려 신입사원이 뭘 했길래 평이 이렇게 안 좋냐면서 월평가도 C등급 때리고 정신교육만 줄창 들었습니다. 결국은 오 개월째 도저히 내 편도 없고 분을 못 참아 퇴사 통보 후 박차고 나왔습니다.
지금은 이 다음 회사가 현 연도까지는 다니고 있네요. 저는 지금 와서 후회하는 거지만 그때 남들 신경 쓰지 말고 my way식으로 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하네요. 때로는 쉬운 일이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글 쓰면서 약간 고민사연식으로 적어진 것 같아 취지엔 안 맞지만 경험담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적으셨네. 야, 이거 좀 충격적이네, 맞죠? 시작은 좋았는데 끝이 충격적입니다. 맞죠? 그러니까 포스코 계열사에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셨네, 맞죠? 쫑이님 이 정도면 괜찮은 대우 아니에요? 쫑이님이 생각해봤을 때 이 정도면 괜찮은 대우 아닙니까? 포스코 이거 봐도 알잖아요. 포스, 포스코 자회사 계열사잖아. 계열사의 저 도면이니까, 도면 관리자니까 사무실이잖아요. 어, 칼퇴근에다가 신입사원 하는데 세금 떼고 이백오십만 원 평달에 주는데. 아, 못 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처음부터 못 들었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연자분이 어, 리준성님이라고 제 방송을 굉장히 애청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그러니까 이 앞전에 이 사연자 이 사연의 앞전에 그 조소기업에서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 연봉 백, 그러니까 월급 백오십만 원도 못 받은 상태에서 사무실 일을 하다가 너무 숙식캐드 일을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나와가지고 지원하게 됐는데 어, 다름이 아니라 포스코 이제 자회사에 붙은 거예요. 자회사의 사무직으로 설계팀 붙은 거예요. 대기업이죠. 그러니까 완전히 바닥에서 바닥에서 꼭대기로 올라온 거죠. 맞죠? 바닥에서 꼭대기로. 야, 이런 경우 이런 경우도 있구나. 야, 와. 야, 이런 경험도 있네요. 맞죠? 야. 아, 이거 사연자분 계실 때 한번 여쭤봐야 되는데. 괜찮죠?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죠. 설계팀한테 이백 이상 주는데 초봉이 아마, 그러니까 아마 내가 봤을 때 삼천 중후반 되는 것 같은데 상당히 좀 괜찮죠. 그리고 대기업이니까, 별인 대기업이니까 아마 주거 다 제공될 거예요. 아마 사-, 제가 알기로는 포스코는 사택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에서 온 사람들 사택, 그러니까 사내 아파트 제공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복지가 괜찮아요. 괜히 포스코가 아닙니다.
거기다 일도 편하니까. 와, 근데 좀 억울하게 했겠네, 맞죠? 억울하게 했겠네. 근데 정말 근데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땡보직은 땡보직이었던 것 같아요. 땡보직 맞죠? 대구를 떠나야 되냐고요? 아닙니다, 쫑이님. 대구에 계세요. 아니, 지금 대구 떠나면 안 돼. 대구보다 안 좋은 데가 많아. 야. 근데 일은 진짜 편한 일인 거 맞아요. 맞죠? 굉장히 편한 일이야. 얘기 들어봐도 굉장히 편한 일입니다. 그냥 그거잖아요. 수치만, 수치만 잘 계산하고 수정만 잘 해가지고 넘겨주기만 하는 거죠. 일은 진짜 이거 정말 대기업 떠나서 중소기업이라도 개땡보야, 여러분. 아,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어, 실질적으로 하는 일이 내가 봤을 때 열 시간 근무하면 한 두세 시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난 이분이 잘못했다기보다는 이분이 그거죠. 원래 있는 사람 제끼고 들어온 거잖아. 맞죠? 자리가 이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이분이 잘못한 게 아니라 이 사람 뽑는 자리 자체가 자리 자체가 이거 누가 들어와도 욕먹는 자리야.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자리는 그 어떤 누가 들어와도 욕먹는 자리예요. 생각해보세요. 뭐 여기 나중에 나오지만 어디 나오지? 자, 그 일하던 대리가 교통사고 나서 병가로 공백이 생겨서 땜빵으로 세운 거. 근데 땜빵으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이분 그냥 뭐 계약직이 아니라 정규직이었어요. 정규직 조건으로. 저렇게 되면 이제 대리가 만약에 복직을 하면 다른 일을 하겠죠. 맞죠? 전혀 다른 일. 야, 근데 포스코도 사내 정치가 상당히 심한가 봐요. 사내 정치가. 맞죠? 사내 정치가 상당히 심한가 봐. 이게 오히려 있잖아요. 쫑이님도 아시겠지만 이게 회사가 오히려 근속이 좋은 회사일수록 이런 게 더 심해. 근속이 높은 회사일수록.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면 잘 안 잘리는 회사일수록 이런 게 더 심하다니까. 포스코도 사무실 잘 안 쳐내는 회사로 유명하잖아요. 어? 포스코는 근속이 상당히 높거든. 대기업 중에서도. 대기업 중에서도 근속이 상당히 높아요. 물론 아이엠에프 때 그때 힘들어가지고 사람들을 많이 쳐냈다고 하더라고요. 포블링은 얘기 들어보니까. 근데 요즘에는 뭐 괜찮거든요. 들어가면. 오히려 돈, 아니, 오히려 현철은 돈 좀 많이 받는데 일이 상당히 위험해요. 현철은.
현철하고 포스코랑은 좀 업무 분야이 달라가지고 돈 생각하면 현철이 나왔는데 현대제철이 나왔는데 현대제철 진짜 위험해요. 근데 일 년에 몇 사람씩 죽어요. 대기업도. 본청에 근무하는 사람도 죽어요. 용광로에 빨아 죽은 사람도 있고 그 철 쇳덩어리 떨어져 죽은 사람도 있고요. 근데 포스코도 위험한 일이 있겠지. 위험한 일이. 어. 근데 이분도 참 아, 안타까운데 그거야. 이분도 그렇게 했으면 좋아. 내가 낸데 내가 낸데 어쩌라고. 오히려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봤을 때 리진서님이 고려아연요? 고려아연도 괜찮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철강에서 괜찮은 게 현대제철, 포스코, 세아제강 맞죠? 세아제강, 동국제강, 고려아연 요 같은 계열사 같은 쪽 아닙니까? 고려아연도 힘드나? 현장은 힘들겠지 아무래도. 석회 석회 영광동 가서 아니 근데 이게 이것도 다 회사가 참 웃기다 생각하는 게 회사가 좀 웃기다 생각하는 게 뭐냐 하면 이게 무슨 무슨 자기들은 석회 석회 용광로 간 사람은 생산직으로 뽑았으니까 글로 간 거고 맞잖아요. 생산직 기능직 뽑아가지고 자기들 그쪽에 붙었으니까 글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생산직 공채가 아니라 이분 같은 사무실로 처음부터 들어온 거잖아, 맞죠? 사무실로 사무실로 시험 쳐가지고 들어온 거잖아요. 채용으로. 아, 정직이 더 편했다고 하는. 음... 맞잖아. 이게 뭐 같은 생산직 갔는데 재수 좋아가지고 많이 글러갔으면 모르겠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 사람 같은 경우에 사무실 자리 한 자리밖에 안 났는데 거기 붙어서 들어간 거예요. 왜냐면 포스코 같은 경우는 포스코도 그렇고 대기업 같은 게 각 분야마다 사람을 정해져 있잖아요. 뽑는 사람이. 맞잖아요. 랜덤을 해가지고 여기 들어간 게 아니잖아. 처음부터 여기 할 거 알고 들어간 거잖아. 이분은. 설계팀으로. 맞잖아요. 그럼 이거 가지고 왈가불가 하면 안 되지. 그럼 자기도 시험, 시험 쳐가지고 들어오든가. 맞잖아요. 업무 파트가 다른 건데. 어? 같은 생산직으로 했는데 뭐 누군 재수 좋은 데 들어가고 누군 나쁜 데 들어갔으면 그러면 뭐, 뭐 그래도 웃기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거 가지고 얘기할 수 있다고 치지만 업무 분야이 완전히 다른데 이거 가지고 아 넌 존나 개, 개, 개 때문에 존나 좋, 어? 꿀빠니가 좋냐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하겠다는 거예요. 그럼 씨 자기도 시험 보든가. 야, 좀 더럽다. 맞죠? 더럽다. 근데 이분한테 아쉬웠던 건 뭐냐?
차라리 얼굴에 철판 깔고 내가 냈는데 못 어쩌라고. 만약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아예 회식 가가지고 술 먹고 술 먹고 좀 강한 거 센 척해 그거 어떻게 뻐기고 한 이 년 삼 년 뻐겼으면 괜찮았을지도 몰라요. 어, 괜찮을지도 몰라. 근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게 나가잖아요. 나가도 저 사람도 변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텃세 부려서 본인이 뭐 억울해서 나간다 해도 안에 남아, 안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눈 하나 깜짝 안 합니다. 그냥 나갈 사람이 나갔다 그렇게 생각해요. 맞죠? 어? 원래 나갈 사람이 나갔다. 어? 지가 못 보셔서 나간 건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근데 이거는 웃긴 게 만약에 우리 사연자분이 나갔다 하더라도 다음 상에 들어와도 또 이가, 이 똑같은 대우를 받을 것 같아. 야, 아니 이게 무슨 회사에서 다친 것도 아니고 자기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다친 건데. 야, 이 사수도 존나 쓰레기네, 맞죠? 어? 사수가 뭔 이런 이런 얘기 사수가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사수가 와가지고 처음부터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너, 너 어떻게 여기 들어왔는지 아냐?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 그냥 공고 보고 지원했는데. 야, 원래 여기 일하는 사람 있었는데 걔가 밖에서 운전하다 다쳐가지고 병가 내가지고 공, 공석이 돼가지고 너 들어오게 된 거야. 그래서 어? 너 어, 놀러 온 거 아니니까 열심히 하고 알겠지? 이렇게 사수가 먼저 얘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 사수는 얘기 안 하고 어버거리고 정작 딴, 다른 파트에서 한계진 대리가 얘기해준다는 게 말이 돼? 사수 존나 병신이구만. 어? 사수가 얘기해주잖아, 맞죠? 어, 네가 뭐 하는 건 얘기고 원래 그 전에 어떤 게 있었는데 어, 사정이 생겨 네가 들어오게 됐다. 이건 얘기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야, 참 더럽다. 씨. 맞죠? 대기업이 더 더럽네, 맞죠? 쫑인이 더 더럽지만 쫑인이 더 더러웠지만 대기업 더 더럽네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이 얘기를 했으면 아마 이준서님 남아 계실지도 몰라. 이 얘기를 했으면 만약에 사수가 와가지고 야, 야, 너 여기 어떻게, 나, 야, 여기 원래 니, 니 일하는 자리 있잖아. 니 어떻게 들어왔는지 아냐? 아니요, 저 공고 보고 지원했는데. 아, 공고 보고 지원했겠지. 근데 원래는 여기 사람이 있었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쳐가지고 병가를 쓰는 바람에 여기 자리가 비어가지고 네가 운 좋게 들어온 거야. 원래 여기 뽑을 생각이 없었어. 어? 그리고 여기서 일할 때는 사람들 좀, 이 회사는 사람들이 시샘이 많고 좀 텃세가 많다. 그래서 애들이 막 편하게 일한다 하면 굉장히 싫어하거든. 굉장히 싫어하고, 그리고 네 일하는 게 좀 다른 파트보다 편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거 가지고 말이 굉장히 많을 거야. 혹시나 그런 거가 주변에 뭐라 얘기한다 하더라도 넌 신경 쓰지 마라. 그냥 네 일만 하면 돼. 어차피 저 사람들이 어? 뒷담화하고 끝이니까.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이 워낙에 못돼 빠져가지고 복귀하면 다른 파트 가는 거야. 그 사람은. 병간된 사람이 복귀하면 다른 파트 가야죠. 본사를 간다고 다른 계열사 가야죠. 어, 맞잖아요. 병간에서 말자 교통사고 냈으면 보태도 한 세네 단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른 파트로 가야죠. 아니 자회사가 아니라 다른 계열사, 포스코 계열사 많잖아요. 다른 계열사로 가야죠. 설계팀 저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걸로 가겠지. 안 그렇겠어요? 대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사수가 나와가지고 야 여기는 굉장히 말 조심해야 하고 행동거지 좀 똑바로 해야 돼. 어? 여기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시선이 많고 타 파트에서 굉장히 막 말이 많아. 어? 말이 많고 그리고 어? 일 네가 해보면 알겠지만 일이 굉장히 좀 쉬워. 쉬운데 그거를 이제 주변 사람들한테 쉬운 티 팍팍 내면서 다니면 안 된단 말이야. 여기 있는 사람들 굉장히 어? 자기는 일 족빠지게 하는데 남들이 편한 일 생각한다. 그거 못 배기거든. 그거 가지고 굉장히 뒷담화 많이 깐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밖에 현장에 있을 때는 좀 열심히 한 척하고 좀 부지런히 뛰어다니고 이렇게 하는 모습 좀 보여. 이런 얘기를 사수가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쫑인이 내 말 틀렸습니까? 이 얘기를 만약에 저 담당자, 다 담당자란다. 사연자한테 얘기를 했다. 그럼 마음이 돌렸을지도 몰라. 그럼 참고 버텼을지도 몰라. 왜냐 현실이 이러니까. 이분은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왔다가 내가 딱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 궁지에 몰린 거예요. 핀치에 몰렸어. 맞죠? 그 다음에 그것도 사수가 얘기해 준 게 아니라 전혀 다른 사람이 가가지고 얘기했어요. 전혀 다른 사람들이. 어? 일을 잘못해서 욕 얻어먹는, 여러분 있잖아요. 욕 먹는 거, 회사에 욕 먹는 것 중에 가장 서러운 게 뭐냐면 일 잘못해서 욕 얻어먹는 게 아니라 일 잘못해서 욕 얻어먹는 게 아니라 일 근무 외적으로 욕 얻어먹는 거야. 왜냐하면 업무라는 부분은 내가 노력하면 어떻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는데 왜 사람 간의 트러블, 그러니까 사람 간의 어떤 문제가 생기는 거니까 방법이 없어 이거는. 그냥 방법은 그거야. 그냥 내가 얼굴에 첫발 깔고 계속 다닌다거나 아니면 어? 아니면 아싸로 계속 다닌다거나 그 방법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짬밥 채울 때까지 그냥 버티던가. 어? 그 방법밖에 없어요. 사수가 그 얘기를 안 해줬다는 게 이분이 나갈 수밖에 없는 어떤 이유를 만들어준 것 같아요. 잘 나오셨습니다. 네, 리진선이 그지 같은 포스코 회사. 아유, 대기업도 별 수 없네요. 맞죠? 이 얘기 들어보니까. 에휴, 무슨 씨 사람이 그러냐. 자, 아무튼 얘기 잘 들었습니다. 아유, 마음고생 많이 하셨겠네. 어, 그래 짬뽕 생각 많이 나시겠네. 짬뽕. 예. 아마 지금 우리 사연 적어주신 리진서님이 지금 아마 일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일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어, 캐드 노예 탈출 후 깨드 꿀보직, 네, 대기업, 대기업 설계직 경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